깐다!
아, 나 이거 여기 약간은 런쥔이나 도영이 예상함.
제노야.
이게 무슨 색이게요?
<laughs> 제노야, 이제 나올 때 됐잖아.
야발라바히야.
비닐 벗깁니다.
과연 누가 있을지 다들 예측 한 번씩 해주세요. 한 명씩 올려주세요. 누가 나올 것 같은지.
이거 솔직히 필요 없잖아요.
<laughs>
액세스! 여기 있다.
쇼타로.
손 떨리는 것 봐.
야, 나 지성까지네. <laughs> 귀청 조심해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지성이 나왔어요.
제발요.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요. 교보문고. 어디에서 사? 아니, 어디서 사? 가봐요. 손 떨려.
야, 나한테 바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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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잠깐만!
어디서, 방금 사셨어요?
네.
어디서 사셨어요?
어디 샀지?
끝나. 야, 어떡해. 나 하나 더 사봐라. 하나 더 사.
어떡해? 누구 나올 것 같아?
나는 런쥔이. 사실 도영이.
자, 마크 손민수를 해보겠어요. 안 돼.
야, 야, 말을 준비도 못하게 하면 어떡해.
아니, 나 무의식적으로 그냥 이렇게 열었는데. 어? 해찬이!
야, 진짜 잘 나왔다.
대박. 어떡해, 뽀뽀할까? 액세스를 한번 볼게요. 제노야, 이번엔 누나한테 안 올 건가 보네. 액세스 너 먼저 볼래? 나 눈 감았어. 깐다.
아.
왜? 제노야? 나 본다? 나 봐?
야, 미친놈. 와, 나 소름 끼쳐.
이거 거짓인가? 진짜 찐 최종. 하루 동안 묵혀놨는데.
<clears throat>
이거 근데
리액션 잘해주세요.
기기. 뭐 먼저 갈까?
Departure.
이게 디파처지. 아, 잠깐만. 아, 죽을 것 같아. 잠깐만. 손이 떨리는 것 같은데.
잠깐만.
왜?
한 번에 뒤집어.
아니야.
<laughs>
아, 이렇게.
아, 보여줘, 보여줘.
아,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키노를. 아, 잠깐만.
야, 잠깐만, 잠깐만.
키노 있고요. 이딴 거 필요 없어. 난 포토카드만 있으면 된다.
하나.
아, 잠깐만. 아니야. 이거 덮어놓을까?
아, 야, 나 잠깐만.
나 떨려. <laughs>
야, 10초만 있다가 하자.
잠깐만. 아, 나 옷만 봤어, 옷만. 근데 나 이거, 아, 잠깐만.
왜 우리가 더 호들갑이야?
에반데? 노래 먼저 보여줄까?
아니야, 괜찮아.
어, 보여줘.
아, 안 돼.
아니야.
그럼 머리만 보자. 야, 잠깐만.
왜?
나 위에 봤어.
잠깐만. 어떡하지? 얘 먼저 너네.
우리 먼저 보여달래.
아, 그럼 나 안 보고.
반응 잘해줘야 되는데, 우리.
어떻게 해줘야 돼?
반응 잘해.
<laughs>
나 안 볼.
어떻게 해줘야 돼?
왜?
대박.
왜? 야, 성공했다. 얼굴 개빨개졌을 듯.
야, 야.
야, 소리 지른 거 봐.
레알 심장.
나 지금 얼굴 개빨개. 잠깐만.
레알 심장 뛴다.
아까처럼, 아까처럼.
어, 이건데. 드프 성공했다.
천깅이 에바. 네.
자, 어떡해.
야, 생각해보니까 안 두드렸어.
그거. 곰돌.
아! 잠깐만, 뭐였지?
다시, 다시.
아, 뭐였지? <laughs> 그거 주문 까먹었어.
거긴니? <laughs> 거긴니? 거긴니?
아, 뭐였지?
곰돌 뭐, 아닌데?
곰돌 신령님이었나?
아, 그거.
아, 잠깐만.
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, 제노?
응.
내가 보고 올게. 우리 단톡방에 있잖아.
어, 맞아.
그 제노.
이거다, 이거다. 곰블레스 유.
어, 곰블레스.
God bless you. 제노야. God bless you. 어떡해, 이미. 잠깐만.
한국 사람.
야, 이제노 아니야. 이제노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<laughs>
머리만 보자. 반대. 어, 야! 아, 미친, 나 봤어, 미친. 와, 미친, 성공했다. 어, 대박! 야, 빨리 OPP에 넣어. 빨리 OPP에 넣어. 야, 너무 예뻐.
야, 5만 원 벌었어.
와.
너 앞으로 우리랑 앨범 강해야겠다.
어떡해.
손잡.
와, 대박!
야,
와, 대박.
드프 성공했다.
와, 진짜 대박.
와, 야 너무 예뻐.
이제는! 와, 대박. 아니, 제노 아니야.
와, 나 얼굴 너무 빨개 지금.
이 아이들. 다 제 거예요.
도영이 와서.
도영이로 우리 아이들이에요.
야, 나도.
나도 나 있어 있어 또 있어 또 있어.
나도 껴. 나도 껴줘. 아, 야 미쳤다.
야, 하키제노 하키제노 같이.
와.
와, 대박.
와.
이렇게 하키젠으로 다 모았습니다.
와, 대박이다.
와, 진짜 대박이다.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아,
야, 빨리 오픽 거는 흠집나 잘 넣어둬.
맞아. 그니까.
<laughs> 대박. 나 제노
야, 진짜 손
뽑았어.
너가 제노 뽑았어.
지금 몇 장 샀어 앨범을?
그니까.
6.
모르겠다.
월세 굳었네. <laughs>
야, 진짜 대박이다.
예쁘다잉.
여러분 저희만 끌게요. 바이.
안녕. <laughs> 개웃겨.
지성 바이.